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세상 가운데 보내시며 그 심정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여러분을 파견하는데 마치 양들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제자들은 복음을 전하는 존재였지만 세상은 그들에게 환영보다 의심과 적대로 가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리들이라고 지목하신 존재는 단순히 거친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종교 권력자들, 율법주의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타인을 판단하고 배제하던 이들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 이리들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우리는 우리 안에서도 이리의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단순히 살아남으라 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살아남되 이리처럼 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남긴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합니다. 뱀처럼 지혜로워라. 여러분, 뱀은 고대 세계에서 단지 위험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뱀은 허물을 벗는 생명, 땅의 지혜를 아는 존재, 치유와 영생의 상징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의술의 신 아스클레피오스의 지팡이에 감긴 뱀은 오늘날에도 의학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뱀은 양면적인 존재로 등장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뱀은 유혹의 상징이었지만 민수기로 넘어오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게 하시고 그것을 보는 자마다 살게 하셨습니다. 이 장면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연결됩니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뱀은 상처를 입은 치유자의 상징입니다. 이 말을 다시 하면 독을 품되 치유를 이루는 존재로 뱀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상징은 단순한 비유를 넘어섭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만 뱀은 그 안에 치명적인 독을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대인들은 그 독이 또한 해독을 낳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 이중성은 예수님의 길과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도 고난과 죽음, 배신과 조롱이라는 독을 품고 십자가로 나아가셨지만 그 길 끝에서 인류를 위한 치유와 생명을 내어놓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뱀의 독은 고통과 죽음을 상징하지만 그 안에 치유와 진리를 향한 날카로운 통찰도 함께 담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뱀의 독은 누군가를 죽일 수 있지만 동시에 치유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특히 권력자들, 권위자들로부터 당하는 아픔과 상처가 우리에게 독이지만 그 독으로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치유의 독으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뱀처럼 지혜롭다라는 뜻은 단순히 꾀를 부린다라는 뜻이 아니라 내가 받은 상처 속에서, 아픔 속에서 생명의 길을 식별할 줄 아는 지혜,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통찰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깊이 있는 지혜, 혼돈 속에서도 생명을 선택하는 눈, 정죄 대신에 회복을 선택하는 길을 요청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뱀처럼 지혜로워라 라는 말씀은 세상의 독을 견디고 그 고통을 자기 안에 품어내서 그것을 다시 치유의 힘으로 바꾸어 내어라. 상처받은 너의 경험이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지혜가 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님이 걸으신 길이었고 제자들에게 요청하신 상처 입은 치유자의 길입니다. 그래서 지혜롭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고통을 견뎌내는 기술이 아니라 그 고통을 통해 사랑하는 능력이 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픔을 당했기 때문에 그 아픔으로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픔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사명의 도구로 쓰임받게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눈물을 흘려본 자만이 눈물을 흘리는 자의 아픔을 아는 것입니다. 아픔을 겪어본 자만이 아픔을 겪는 자의 아픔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둘기는 구약시대 속죄제사에서 가난한 사람들의 제물이었습니다. 크지 않고 강하지 않지만 누구도 드릴 수 있는 희생, 그래서 더욱 순결하고 고귀한 헌신의 상징이 되었던 동물이 바로 비둘기입니다. 비둘기는 예수님의 세례 장면에서 성령의 임재로 등장합니다. 성령은 강요하거나 억지로 이끄는 영이 아니라 부드럽고 조용히 다가오는 평화의 영이십니다.
그 평화의 영이신 성령을 비둘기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비둘기의 순결함은 단순한 착함이 아니라 폭력을 이기려는 비폭력의 힘, 세상을 흔들지 않지만 변화시키는 고요한 힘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기가 아니라 평화를, 정복이 아니라 섬김을, 소리 지르는 권위가 아니라 침묵 속의 진실을 살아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뱀처럼 지혜로우셨습니다. 그러나 그 지혜는 사람을 꺾는 계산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선한 분별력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처럼 순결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순결은 무기력한 착함이 아니라 고난을 선택하고도 사랑을 놓지 않는 힘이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장 깊은 상처를 통해서 가장 큰 치유를 일으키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우리도 여전히 이리들 속에서 살아가는 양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상처 입은 채로 누군가의 치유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지혜는 생명을 향한 것이고 우리의 순결은 침묵 속의 평화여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방식으로 세상을 이기십시오. 예수님의 방식은 뱀처럼 지혜로운 것입니다. 비둘기처럼 순결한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리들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상처 입은 채로 세상을 치유하는 길로 우리를 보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지혜롭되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순결하되 나약하지 않게 하시며 상처를 받더라도 사랑을 포기하지 않는 용기 가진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도 이리의 본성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며 예수님처럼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사랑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처 입은 치유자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